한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내 하려는 대로만 해면 돼. 여기다 묶어갖고, 내 고리를 완전히 묶어, 완전히. 첫 번째 마무리로 가지야. 요 가운데를 한 3cm만 잘라요, 가운데를 길게. 3cm만 자르고, 아니, 없어? 네. 실 연결했을 때, 이렇게, 네, 이렇게 들었을 때 이게 컵이 똑같이 가운데를 이렇게 수평지게 한쪽을 안 기울어지게. 너무 커서 안 되는 거더라고. 이렇게.
고리.
그 라운드 같은 크기로
아, 초록색깔 좋겠다.
말 좀 뜯어졌어. 목적은 위에는 각자 실력대로 하면 돼. 이 초록색 있는 게 맨 밑바닥이에요.
초록색 맨 밑에 바닥이야.
초록색 있는 게 혹시 이렇게 위에 올라올 수도 있으니까 뒤집어 갖고 초록색 놔두고 바닥에 한 반만 이렇게 칠해요.
바닥. 뒤집어서. 그래서
이렇게. 어휴, 풀이 녹았다.
아, 요거 반, 해줘라, 요거 반. 요거 반.
반만.
요거, 요 정도만, 요거만.
그리고 요 옆에를 조금만 더 칠해.
풀 칠해.
자, 두 장째 칠할 때는 이 밑에 풀 안 묻게 잘해서 여기 풀 안 묻는 쪽으로 첫 번째는 그냥 하고, 두 번째 칠할 때는 이 풀 없는 데다가 놔야지 밑바닥에 풀 안 묻게.
풀 오면은. 여기 풀, 여기 풀, 이렇게 칠하면 돼.
이해가세요?
이렇게.
안쪽에만 칠하고 바닥에 풀 묻으면 거의 안 실패. 그러니까 여기 풀 안 묻는 데다 이거를 옆에를 이렇게 누르면 여기에 오므라져요. 옆에를 붙이면, 몸통을 붙이면 어떻게? 어? 그럴 때 <laughs> 불량 돌발사고 줘봐. 이럴 때 <laughs> 빠졌다. 빠졌으면 여기다 풀칠을 해가지고 다시 껴.
이거 잘 붙이세요.
오케이, 꾹 껴. 끝까지 가. 오케이.
엄마, 이거 좀 이상해.
잘했어. 그 다음에 이제 다른 색깔로 붙여요, 또.
그다음에 다른 색깔.
다음은 빨간색.
다른 색깔. 엄마 생각하는 그대로.
다른 색깔 4개.
4개. 또 아까처럼 4개.
똑같이.
아까처럼 4개.
첫 번에만 여기다 붙여요. 이게 만약에 이렇게 붙으면 저분처럼 튤립 같이 되는 거야. 다 새니까. 그럴 때는 이 잘라놓은 여기를 이렇게 제끼면 이렇게 딱 벌어지는 거야.
또 효섭이가 붙여봐. 어.
응.
이 화살표 한번 밑으로 안 내려가고요?
좀 내려와야죠.
그러면 여기 사이에 있는
아빠도 일부러 세 개 한 거야. 요 두 장 사이에 갈라진 데다 붙이는데, 예.
여기 꽉 붙여야 돼. 많이 붙여야 돼.
그렇게. 근데 이렇게 만약에 이렇게 섰다. 그러면 저렇게 꽃이 튤립 꽃이 되니까 그럴 때는 요거를 잘라놓은 데를 이렇게 벌리면 여기 제껴져요.
밑에를 해서라 꾹 눌러야 돼, 소라.
양쪽으로, 오케이, 그렇게.
그러면, 어?
그래서 적당한 선에서 누울 수 있게.
해놨어.
잘 안 되면 요 가운데를 누르면, 여기를 누르면 이게 서요. 요 가운데를 누르면. 그렇게 해서 붙여요. 자, 이제 두 번째가 어려워요. 두 번째가.
아니, 원래 이렇게 벌어지는 거야. 원래 이렇게 벌어지는 거야.
두 번째 할 때도 이 반대편을 보고 붙여야 돼요.
어, 그래.
여길 보면 삐뚤어지더라고. 이 반대 꽃을 보고, 네, 그 연잎. 근데 이건 괜찮은 것 같아요. 집에도 키고 절에도 키고. 그전에는 왜 차거리등 뭐 이런 거는 전구가 없어가지고 불편했는데.
이따가 밤에 켜놔. 그래서 민지 보여줘, 효성이랑.
뭐, 어?
진짜 5개 네.
그죠? 그 순간의 선택이 10년을 좌우한다고 잘못 붙이고 나면 그런 결과가 나와서 다시 이제 만들어놓고, 연꽃은, 옛날에는 연꽃은 정성입니다 그랬거든요. 근데 내가 이거 해보고 연꽃은 과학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붙여놓고 이렇게 조금 벌리면 얘가 여기서 부어져.
초록 색깔 하면 되지. 초록 색깔.
이렇게 위로. 이거 과학이잖아. 마술이 아닙니다. 이거 과학입니다.
초록 색깔.
가서 부처님 오신 날 등을 켜서 당신같이 행복하게 살겠습니다.
사진 찍자고 해, 소라. 좀 이따 줄까? 왜? 시우도 좀 이따 저기 가서 얘 일어나야 돼.
다 됐어. 잠깐.
그래, 효력이 있는 거야.
참고로 전구는 3시간 반 들어옵니다. 불이.
아, 3시간 반.
그게 없으면 다 나가면 이제 여기 다이소에 가서 이거 수은 전구 사다가.
네, 요거.